안녕하세요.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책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서울 자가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삼 편입니다. 일 편과 이 편도 제가 리뷰 영상을 따로 만든 게 있는데요. 저는 영상 위쪽에 띄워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이 삼 편에서 송희구 작가 본인의 삶을 투영한 송과장이라는 타이틀을 다룬 등장인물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송과장이 왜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 됐고, 어떻게 부동산에 투자를 했고, 그걸 투자하면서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고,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하이라이트는 투자와 투기의 어떤 차이라고 봅니다. 여러분들은 투자와 투기의 어떤 차이를 잘 알고 계시나요? 사실 이게 단어가 거의 비슷해서 좀 개념이라든지 어떨 때 투자고 어떨 때 투기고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릴 것 같아요, 저도. 근데 단어가 다르다는 거는 뭔가 어쨌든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, 근데 투기는 약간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고 투자는 좀 긍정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, 단어 어감에서. 음, 여기서 작가는 투자라는 건 상승장에서도 전략이 있지만 하락장에서도 어떤 액션을 취하고 거기서 수익을 또 창출할 수 있는 공부, 지식, 능력, 리스크 관리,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사업을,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 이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많은 전략들을 이제 짜게 되는데요. 동시에 나중에 혹시 이 사업이 안 되면 어떻게 하지? 그리고 이 사업이 어느 최고점에 다다랐을 때 이거를 엑시트하고 나와야겠다 라는 어떤 출구 전략도 필요하다. 약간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. 이제 유튜브나 클래스 원오원이나 와디즈나 뭐 여러 강의 플랫폼에서 이렇게 부동산 전문가 그리고 투자 전문가 이런 컨텐츠들이 요즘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고 빨리 은퇴를 해서 본인의 원하는 삶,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어떤 경제적인 자유, 시간적인 자유가 사람들한테 이 사회 전반적으로 하나의 로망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런 영상들이나 그런 사람들의 저서를 보면 이 사람들이 마치 그 짧은 영상 혹은 압축된 몇백 페이지의 내용만 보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성공가도의 길을 달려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실제로 이 사람들이 겪었던 어떤 아픔이나 결핍, 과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잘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. 갑작스럽게 부자가 되는 건 뭐 로또를 뭐 당첨이 되거나 큰 재산을 뭐 상속을 받았거나 뭐 증여를 받았거나 뭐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사실 돈이라는 거는 한 삼, 사 년 안에 이렇게 갑자기 확 모였다가 그렇게 자유를 금방 이룰 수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하지만 결과로서 콘텐츠들이 만들어지다 보니, 왜냐하면 그런 과정들을 몇십 분이나 몇 분 되는 콘텐츠에 다 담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쫓기듯 투자라든지 결정을 하게 되는 것 같고, 남들이 나보다 더 잘 나가고 투자를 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급함을 많이 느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좋은 투자에는 그만큼 노력과 과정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여기 이 송희구 작가는 왜 그러면 부동산에 투자를 하게 됐을까 보면, 본인의 아버지 친구분 저택에 놀러 가게 됐는데 거기서 어떤 부러움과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지 호기심, 이런 것들이 본인 그 어렸을 때의 기억으로 남아 있었겠죠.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부동산으로 이 부가 이루어졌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아, 저거다. 그래서 나도 부동산을 투자를 해봐야겠다. 그래서 그때부터 뭐 서점에 가서 책도 사 모으고 강연도 들어보고 부동산 중개사 사장님들도 만나보고 현장에도 가보고 뭐 이런 것들을 병행을 해서 지금의 어떤 결과치를 만들어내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이제 지식을 쌓았으면 이걸 행동으로 취해야 되는데, 부동산이라는 거는 한 푼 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차를 사듯 몇 천만 원이 아니라 억 단위가 거의 기본으로 들어가니까, 그러려면 종잣돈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. 평상시에 어떤 소비 지출을 최소화하고 회사 생활 이외에 뭔가 내가 주말에 혹은 밤늦게 아르바이트나 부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해서 돈을 단기간에 모으는 방법이 있겠죠. 여기에 나오는 송 과장은 그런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먹고 싶은 것을 덜 먹고 친구들을 덜 만나고 주말에 쉬지 않고 재즈바에서 일을 합니다. 저는 이 책에서 또 한 가지 알려주는 교훈은, 내가 뭔가 간절하게 원하고 그것들을 이루고 싶을 때 옆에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을 또 잘 만나는 게 굉장히 어떤 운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뭐 하나의 전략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부동산 중개사 사장님이 등장하게 되는데, 송 과장은 그 사장님한테 굉장히 많은 정보와 인사이트를 얻어갖고 본인을 믿고 일을 맡겨준 어떤 재즈바 사장님, 그리고 본인을 지지해준, 내조를 잘해주는 와이프, 이런 등장인물들이 같이 옆에서 도와줬기 때문에 뭔가 더 빨리 원하는 것을 이루셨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나오는 경제적 자유라는 건 어떤 걸까요? 경제적 자유라는 말이 어느 순간 굉장히 유행했는데, 경제적 자유라는 거는 뭘까라고 이제 저도 고민을 해보면, 어쨌든 돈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운 건데, 그게 돈으로만 꼭 자유를 보장받는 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좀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마음적으로도.
그러니까 내가 돈만 많다고 해서 일은 엄청 바쁜데 돈은 많이 버는데 그거는 사실 뭐 경제적 자유라고 할 수는 없겠죠. 경제적 자유를 이루면 일단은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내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, 뭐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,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싶으면 그것을 할 수 있고, 뭔가 주도적인 삶, 수동적인 삶이 아닌 내 스스로 원해서 뭔가를 하고 이루려는 어떤 성취감과 능동적인 자세, 저는 그런 게 경제적 자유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부동산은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모든 자산 시장에는 상승장과 하락장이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는데, 길게 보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우상향을 하고 있고, 그런데 그런 이제 증폭이 주식이나 뭐 코인에 비해서 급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, 이 부동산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한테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되고, 뭔가 돈을 이렇게 땅에 묻어둬서 나중에 부를 조금 더 빨리 이룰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수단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생각들이 한국 사회 전체적으로 자리매김을 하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면 부동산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, 한 이십 퍼센트는 뭐 주식이고 십 퍼센트는 뭐 현금성 자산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우리나라 사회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어떤 풍조라고 하나요? 뭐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근데 그런 생각들이 앞으로도 그렇게 크게 바뀔 것 같지 않다 그러면 저는 부동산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지방사회에서 인구가 소멸이 되고 고령화가 되고 아이들은 점점 없어지고 하면서 점점 더 제가 볼 땐 수도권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릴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수도권에 있는 집값들이 많이 상승을 할 거고, 지금 서울의 상황을 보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 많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기존의 낡은 주택들을 허물고 새 아파트들을 이렇게 지을 건데, 그러면 공급이 점점 늘어난다는 의미고, 그런 공급들은 경기도 뭐 인천이나 수원이나 용인, 구리, 남양주 뭐 이런 쪽에서도 또 점점 점점 유입이 될 것 같아요. 물론 그 상승 기조가 계속 이어질지, 앞으로 지금보다 서울의 집값이 더 많이 폭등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미래 얘기니까 알 수는 없지만, 그런 비전이나 어떤 상상을 가지고 부동산 투자도 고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뭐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입지하고 환금성에 대해서 좀 강조를 했습니다. 입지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뭐 교통이나 일자리, 그다음에 학군, 편의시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. 환금성이라는 건 이거를 빨리 청산할 수 있는, 현금화할 수 있는 어떤 회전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두 가지가 이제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큰 핵심인데, 뭐 사실 어느 지역이 그런 조건이 된다, 안 된다 그런 걸 맞추는 건 사실 일반인의 영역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런 거에 조금 접근, 그러니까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내가 같은 돈으로 더 큰 효율을 낼 수 있다 그러면 그만큼 현장에 많이 가서 공부도 해야 되고, 책도 틈틈이 봐야 되고, 중개사 사장님도 들어보고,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, 그리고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식으로 나아가면서 투자 경험을 쌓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천천히 나아가다 보면 내 삶은 과거보다 조금 더 편안하고 자유가 좀 보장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일 편, 이 편, 삼 편을 다 읽어보면서 약간 소설처럼 읽었지만 우리 삶에 적용이 좀 많이 되는 좋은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송희구 작가가 최근에 또 책을 한 권이 내신 게 있는데 그것도 제가 사서 같이 읽어보고 있거든요. 그거는 어떤 마인드에 관련된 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제가 다 읽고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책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